2026년 1월에는 71년생 돼지띠에게 숨겨져 있던 인정과 신뢰가 눈에 보이는 결과로 드러나는 달입니다. 오랜 시간 묵묵히 쌓아온 노력이 드디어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며 금전적 안정과 함께 마음의 평화까지 찾아올 기운이 강하게 흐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왔는데도 왜 나만 뒤처진 것 같은지, 언제쯤 내 차례가 올지 답답해 하셨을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답답함을 풀어드릴 구체적인 방법들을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71년생 돼지띠의 2026년 1월 운의 큰 흐름을 알아보겠습니다. 2026년 1월은 소의 기운이 담긴 달로 묵묵하게 쌓아온 것들이 비로소 단단한 형태로 드러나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새해의 첫 달이자 겨울의 깊은 중심부에 있는 이 시기는 차분하게 정리하고 준비하는 힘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돼지띠는 원래 넉넉하고 풍요로운 에너지를 지닌 띠인데 이번 달 소의 기운과 만나면서 그 풍요로움이 흩어지지 않고 단단하게 모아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마치 흐르던 물이 얼음으로 응결되듯 지금까지 흘려보냈던 기회들이 이제는 손에 잡히는 형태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특히 71년생 돼지띠에게는 경험과 지혜가 인정받는 시기로 주변에서 먼저 찾아오는 일들이 많아집니다. 이달 돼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내면의 안정감이 높아지면서 마음의 여유가 현실적인 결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평소 돼지띠는 베푸는 것을 좋아하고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을 즐기는 성향이 강한데 이번 달은 그렇게 베풀었던 것들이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돌아오는 흐름입니다. 누군가의 소개로 좋은 정보를 듣게 되거나 오래전 인연이 다시 연락을 해오면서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리는 경우가 생깁니다. 또한 건강 측면에서도 체력이 회복되고 몸의 리듬이 안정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새로운 목표를 세우기에 아주 좋은 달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하루 중 조용한 시간을 내서 올해의 계획을 구체적으로 정리하는 것입니다. 소의 기운이 강한 이 달은 계획한 것이 그대로 현실이 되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지금 세운 목표가 1년 내내 방향을 잡아줍니다. 특히 돼지띠는 즉흥적인 결정보다 차근차근 준비한 일에서 더 큰 성과를 내는 띠이기 때문에 이번 달의 준비가 매우 중요합니다. 또 하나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대화 시간을 늘리는 것입니다. 이달은 관계 속에서 힘을 얻는 구조라 따뜻한 대화 한마디가 큰 위로와 용기가 되어 돌아옵니다. 이번 달 돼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보다 빠르게 재정적인 안정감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오래 기다렸던 금전적인 문제가 자연스럽게 해결되거나 새로운 수입원이 생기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71년생 돼지띠는 그동안 쌓아온 신뢰 덕분에 주변에서 먼저 제안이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자녀나 후배를 통해 기쁜 소식을 듣게 되거나 집안에 경사스러운 일이 생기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이 평소 성실하게 살아온 돼지띠의 복이 한꺼번에 꽃피는 시기입니다. 이 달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제안이나 연락이 왔을 때 거절하지 말고 일단 귀 기울여 보는 것입니다. 특히 오랜만에 연락 온 지인이나 예상치 못한 모임의 초대는 큰 기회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돼지띠는 원래 신중한 성격이라 낯선 제안에 망설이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달만큼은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흐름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작은 직관이나 느낌이 왔을 때 그것을 무시하지 말고 한 번쯤 따라가 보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은 내면의 목소리가 정확한 방향을 알려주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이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좋은 일이 많아지면서 자칫 방심하거나 과하게 베풀게 되는 것입니다. 돼지띠는 마음이 넉넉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쉽게 도움을 주는 편인데 이번 달은 자신을 먼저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베풀되 선을 지키고 자신의 에너지를 소진하지 않는 선에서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건강이 좋아지는 시기이지만 겨울철이라 갑작스러운 추위에 몸이 놀랄 수 있으니 부분에 신경 쓰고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결국 더 큰 복을 오래 누리기 위한 지혜로운 선택이 됩니다. 다음으로 71년생 돼지띠의 2026년 1월 로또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6년 1월은 붉은 말의 해가 시작되면서 강한 불의 기운이 하늘을 가득 채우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이 달은 땅의 기운인 흙이 함께 작용하면서 뜨거운 열기를 차분하게 가라앉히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돼지띠는 원래 물의 기운을 타고난 띠로 조용히 흐르면서 주변을 채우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달의 흙 기운은 그 물이 담길 그릇처럼 작용하여 돼지띠의 에너지가 안정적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특히 새해가 시작되는 이 시기에는 지난 한 해 동안 흘려보냈던 기회들이 다시 한번 정리되어 돌아오는 흐름이 강하게 형성됩니다. 돼지띠에게 이달은 마치 씨앗을 심는 계절처럼 준비하고 계획하는 일들이 나중에 큰 결실로 이어지는 시작점이 됩니다. 이번 달 돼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사람들과의 만남 속에서 예상치 못한 기쁨과 실질적인 도움이 함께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평소 돼지띠는 넓은 마음으로 주변을 챙기는 성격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그동안 베풀었던 것들이 되돌아오는 시기입니다. 특히 오래된 인연이나 한동안 연락이 뜸했던 지인을 통해 생각지도 못한 정보나 기회를 얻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돼지띠가 쌓아온 신뢰와 따뜻함이 만들어낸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금전적인 감각이 평소보다 예민해지면서 작은 투자나 선택에서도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새해 계획을 구체적으로 글로 적어보는 것입니다. 머릿속에만 담아두는 것보다 종이에 적거나 핸드폰 메모장에 정리하면서 구체화하는 과정이 실제로 그 일들을 현실로 끌어당기는 힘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돼지띠는 생각은 많지만 실행을 미루는 경우가 있는데 이번 달만큼은 작은 것이라도 바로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하나 꼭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에게 먼저 연락을 취하고 안부를 묻는 일입니다. 사소한 대화 속에서 뜻밖의 정보나 제안이 들어올 수 있고 그것이 바로 이달의 행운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혼자 조용히 지내기보다는 사람들과 자주 어울리고 밝은 에너지를 나누는 것이 복을 부르는 지름길입니다. 이번 달 돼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 기다렸던 결과나 소식이 드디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특히 작년 하반기부터 마음에 걸렸던 일이나 답답하게 느껴졌던 상황이 자연스럽게 풀리면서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감사의 말이나 인정받는 일이 생기면서 자존감이 높아지고 내면의 만족감이 커지는 시기입니다. 금전적으로도 예상치 못한 곳에서 수입이 생기거나 잊고 있던 돈이 돌아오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운이 아니라 그동안 성실하게 쌓아온 신용과 노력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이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자꾸 눈에 띄는 숫자나 반복적으로 떠오르는 장소가 있다면 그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특히 꿈에서 물과 관련된 이미지를 보거나 넓은 들판이나 밝은 하늘을 보는 꿈을 꾼다면 그것은 큰 기회가 다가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또한 우연히 만난 사람이 건넨 한마디나 스쳐 지나가듯 들은 이야기 속에 중요한 힌트가 숨어 있을 수 있으니 귀 기울여 듣고 메모해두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직감이 평소보다 정확하게 작용하므로 마음속에서 끌리는 느낌이 든다면 망설이지 말고 따라가 보세요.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좋은 기운이 흐르는 만큼 욕심이 과해지지 않도록 스스로를 점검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일이 동시에 잘 풀리다 보면 한꺼번에 많은 것을 하려는 마음이 생길 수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하나씩 차근차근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의 부탁이나 요청이 많아질 수 있는데 모든 것을 다 들어주려 하기보다는 본인의 에너지를 먼저 챙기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건강관리도 소홀히 하지 말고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유지하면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더 큰 행운을 부릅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71년생 돼지띠의 2026년 1월 돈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월은 새해의 시작과 함께 차분하고 묵직한 땅의 기운이 중심을 잡는 달입니다. 71년생 돼지띠에게는 특히 오랫동안 쌓아온 신뢰와 노력이 드디어 눈에 보이는 결실로 나타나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돼지띠는 원래 성실하고 꾸준한 성향을 가졌는데 이번 달의 에너지는 그 꾸준함에 실질적인 보상을 더해주는 흐름입니다. 마치 겨울 동안 땅속에서 힘을 모았던 씨앗이 봄을 준비하듯 내면에 힘이 모이는 때입니다. 이달 71년생 돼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애써왔던 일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제대로 인정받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직장에서든 가정에서든 돼지띠의 진심 어린 노력을 누군가 알아주고 고마워하는 일이 늘어납니다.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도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작은 수입이 생기거나 밀렸던 대금이 들어오는 등 흐름이 막혔던 부분이 풀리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 과거에 심어둔 신뢰의 씨앗이 지금 열매를 맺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작은 일이라도 끝까지 마무리하는 습관입니다. 1월은 시작의 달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정리의 달이기도 합니다. 돼지띠는 원래 시작은 잘하지만 마무리에서 아쉬움이 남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번 달만큼은 끝맺음을 확실히 하는 것이 다음 기회를 여는 열쇠가 됩니다. 또한 평소보다 조금 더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늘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밥 한 끼 함께 하거나 짧은 안부 전화 한 통이 생각지도 못한 좋은 소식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71년생 돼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된 인연에서 새로운 기회가 찾아온다는 점입니다. 예전에 함께 일했던 사람이나 한동안 연락이 끊겼던 지인으로부터 뜻밖의 제안이나 도움의 손길이 올 수 있습니다. 이는 돼지띠가 과거에 베풀었던 작은 친절과 배려가 돌고 돌아 지금 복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또한 가족 관계에서도 따뜻한 마음이 오가며 정서적으로 안정되고 풍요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달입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제안이나 이야기가 들려올 때입니다. 누군가 조금 색다른 이야기를 꺼내거나 새로운 일을 함께 해보자고 할 때 바로 거절하지 말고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71년생 돼지띠는 익숙한 것을 선호하는 성향이 있지만 이번 달만큼은 조금 낯선 기회가 오히려 더 큰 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돈과 관련된 작은 신호들, 예를 들어 오래된 통장에서 찾은 돈이나 잊고 있던 적금 만기 같은 것들이 더 큰 재물운의 시작을 알리는 징조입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하려는 욕심입니다. 좋은 기운이 들어올 때일수록 차분하게 하나씩 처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주변의 부탁을 들어주는 것은 좋지만 본인의 에너지를 지나치게 소모하지 않도록 적당한 선을 지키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는 나쁜 일을 막는 것이 아니라 더 좋은 일을 지속적으로 받아들이기 위한 현명한 에너지 관리입니다. 다음으로 71년생 돼지띠의 2026년 1월 건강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2026년은 불의 기운이 강한 병오년이고 1월은 흙의 기운이 중심이 되는 기축월입니다. 돼지띠는 본래 물의 성질을 지니고 있어서 차분하고 깊은 에너지를 품고 있는 띠입니다. 이번 1월에는 흙 기운이 물 기운을 감싸주면서 안정감과 회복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71년생 돼지띠는 올해 55의 나이로 몸과 마음이 본격적으로 재정비되는 시기에 들어서는데 이 1월은 그 흐름의 좋은 출발점이 되어줍니다. 흙은 물을 담는 그릇과도 같아서 지친 몸에 영양을 담고 흐트러진 마음을 차분하게 모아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번 달은 무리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회복할 수 있는 힘이 내면에서 솟아나는 흐름입니다. 이번 1월 돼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몸이 스스로 균형을 찾으려는 본능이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평소 무리했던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정리되고 피로가 쌓였던 곳에서 회복 신호가 오기 시작합니다. 특히 소화기관과 관절 부위에 따뜻한 기운이 돌면서 컨디션이 좋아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는 흙 기운이 돼지띠의 물 기운을 부드럽게 감싸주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또한 마음의 안정감도 함께 찾아오는데 불필요한 걱정이나 긴장이 줄어들고 편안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날들이 많아집니다. 이런 심리적 안정은 면역력을 높이고 전체적인 건강 상태를 끌어올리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시기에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따뜻한 음식을 규칙적으로 챙겨 먹는 것입니다. 흙의 기운은 따뜻함과 영양으로 완성되기 때문에 이 시기에 따뜻한 국물이나 찌개, 영양이 담긴 밥상을 자주 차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아침 식사를 거르지 않고 천천히 몸을 깨우는 습관을 들이면 하루 전체의 컨디션이 달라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꼭 해야 할 것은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을 일상에 넣는 것입니다. 무리한 운동보다는 천천히 걷거나 몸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동작들이 이번 달 돼지띠에게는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흙 기운은 느리고 꾸준한 움직임과 잘 어울리기 때문에 매일 조금씩 몸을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큰 건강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달입니다. 이번 1월 돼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 신경 쓰였던 건강 문제가 자연스럽게 호전되는 신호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소화가 잘 안 되던 분들은 식욕이 돌아오고 속이 편해지는 느낌을 받고 관절이 불편했던 분들은 통증이 줄어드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는 몸이 스스로 회복 모드에 들어가면서 자연 치유력이 발휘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로부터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듣거나 좋은 음식이나 건강 제품을 선물 받는 일도 생깁니다. 이런 작은 인연들이 모여서 돼지띠의 건강 관리에 큰 힘이 되어주는 흐름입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몸이 보내는 작은 변화의 신호들을 민감하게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평소보다 잠이 잘 오거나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한 느낌이 든다면 그건 몸이 회복 중이라는 아주 좋은 신호입니다. 이럴 때는 그 흐름을 이어가기 위해 수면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고 몸이 원하는 대로 쉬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하나의 신호는 입맛이 돌아오는 것입니다. 특정 음식이 당기거나 따뜻한 국물이 생각난다면 그건 몸이 필요한 영양을 요구하는 신호이니 그 욕구를 존중해서 챙겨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도 긍정적인 방향으로 접근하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흙 기운이 강한 시기라 몸이 무겁게 느껴지거나 나른함이 올 수 있는데 이럴 때는 억지로 활동량을 늘리기보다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서 몸의 리듬을 따라가는 것이 현명합니다. 또한 과식이나 야식은 피하는 것이 좋은데 이는 소화 기능이 회복 중이기 때문에 적당한 양을 규칙적으로 먹는 것이 더 도움이 됩니다. 찬 음식이나 자극적인 음식보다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음식 위주로 식단을 구성하면 소화도 편하고 영양 흡수도 훨씬 좋아집니다. 이 모든 것들을 조금만 신경 쓰면 이번 1월은 돼지띠에게 건강의 전환점이 되는 아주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71년생 돼지띠의 2026년 1월 귀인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6년 1월은 소의 기운이 강하게 자리 잡은 달로 땅의 에너지가 단단하게 뿌리내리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차가운 겨울의 중심이지만 내면에서는 새로운 봄을 준비하는 조용하지만 강한 생명력이 움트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돼지띠는 원래 풍요롭고 여유로운 에너지를 지닌 띠로 이번 달 소의 기운과 만나면서 그동안 쌓아온 것들이 안정적으로 자리 잡고 새로운 시작을 위한 토대가 단단해지는 운의 흐름을 맞이하게 됩니다. 특히 이 시기 돼지띠에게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도움을 받거나 뜻밖의 귀인이 나타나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소의 기운은 묵묵히 일하고 신뢰를 쌓는 성질이 있어 돼지띠가 평소 베풀어온 선한 마음들이 이제 복으로 돌아오는 시기라 볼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소개로 좋은 기회를 얻거나 오래된 인연이 다시 연결되어 생각지 못한 도움을 받는 일들이 생기기 쉽습니다. 이달 돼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의 안정과 함께 실질적인 결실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71년생 돼지띠는 지금까지 많은 것을 경험하며 인생의 깊이를 충분히 쌓아온 세대입니다. 이번 달은 그 경험들이 빛을 발하면서 주변에서 먼저 조언을 구하거나 의지하려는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형성됩니다. 이는 단순히 인정받는 것을 넘어 실제로 금전적이거나 관계적인 이득으로 연결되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에너지가 오가며 마음이 편안해지고 정서적으로도 매우 안정된 시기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안정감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활력이 되살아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고 연락을 자주 주고받는 것입니다. 특히 오랜만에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그 마음을 행동으로 옮겨 먼저 연락을 건네보는 것이 큰 복을 부릅니다. 사람과의 연결이 곧 기회가 되고 그 기회가 돈과 안정으로 이어지는 아주 좋은 흐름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새해를 맞아 자신의 목표를 구체적으로 정리하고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소의 기운은 차근차근 쌓아가는 힘이 강하므로 이 시기에 세운 계획은 한 해 내내 든든한 방향타 역할을 해줄 것입니다. 작은 것부터 천천히 실천해 나가면 생각보다 훨씬 큰 결실로 돌아옵니다. 이번 달 돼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금전적인 소식이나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소개나 추천으로 새로운 일거리가 생기거나 잊고 있던 돈이 들어오는 일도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자녀나 후배로부터 기쁜 소식을 듣거나 가족 간의 화목한 분위기 속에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행복을 넘어 앞으로의 운을 더욱 좋게 만드는 긍정적인 에너지로 작용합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먼저 돼지띠에게 연락을 해오거나 제안을 해올 때입니다. 특히 오랜만에 연락이 오는 사람이나 평소 자주 만나지 않던 사람이 갑자기 만나자고 하거나 이야기를 나누자고 할 때 그 자리를 절대 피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만남 속에서 생각지 못한 기회나 귀한 정보가 전해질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또한 새로운 환경이나 모임에 초대받는 일이 생긴다면 그것 역시 놓치지 말아야 할 신호입니다. 낯선 자리가 부담스럽더라도 용기를 내어 참여하면 그 안에서 귀인을 만나거나 새로운 흐름의 물꼬가 트이게 됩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조급한 마음을 갖지 않는 것입니다. 소의 기운은 천천히 쌓아가는 성질이 강하므로 빠른 결과를 기대하기보다는 차근차근 하나씩 진행해 나가는 자세가 오히려 더 큰 복을 부르게 됩니다. 또한 몸이 조금 무거워지거나 피로가 쌓일 수 있으니 무리하지 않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서 건강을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이 곧 운의 흐름을 좌우하기 때문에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이 시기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